오버워치 투 단편 애니메이션 키리코 더빙판 볼게요.
안녕하세요, 요시다 씨.
오, 왔구나, 키리코. <laughs> 저녁은 또 도넛이니? <laughs>
그냥 도넛이 아니에요. 여우 축제 도넛이라고요. 영혼을 솔솔 뿌린. <laughs> 하나 드실래요?
오, 좋은데?
아니, 괜찮다. 들어가서 어머니와 맛있게 먹으렴.
엄마 오셨어요? 아, 청소기도 들고 오셨죠?
그렇지. <laughs> 있잖니? 오늘 함께 일하러 온 사람이 있는데 널 아주 보고 싶어 하더구나. <laughs>
안녕, 꼬마 토끼님. 진짜 많이 늘었네.
아, 토끼가 아니라 여우라고?
아, 물론 그렇지. 어, 맞다. 내가 뭘 가져왔게.
아, 이 인형 너무 귀엽지 않아? 이거 나중에 굿즈로 팔겠지?
어, <laughs> 나 어때? 자, 그럼 이만 가볼게. 잘 있어, 꼬마 여우님. 요시다 씨, 기도해 주세요. 엄마, 오셨어요?
아, 키리코, 여긴 이제 안전하지 않아. 저번 주만 해도 이웃에 총든 강도가 들었다잖니. 널 내보내는 게 아니었는데. 장도 좀 봐왔다.
엄마, 과민 반응하지 마세요.
아씨, 아, 딸내미 자취방이 없구나.
과민 반응이 아니래도. 잠깐, 이게 저녁은 아니겠지?
아...
키리코, 정말.
엄마, 걱정 마요. 여우 신령님이 절 지켜준다니까요. 할머니처럼요.
할머니는 돌아가셨잖니. 너도 잃고 싶지 않단다.
하지만 엄마, 여우 신령님은 총알도 막아주고 혈당도 조절해줘요. 아주 다재다능하죠. 다재다능, 밀가루처럼요. 그리고 밀가루로 만든 도넛.
내가 검을 챙겨온 건 알고 있지?
전 괜찮아요. 진짜 안전하다고요.
엄만 네가 걱정돼서 밤에 잠을 설친단다. 엄마랑 수련도 안 하고 카네자카는 몰락하고 있고 엄만 너를 어떻게 지켜야 할지 모르겠어. 믿음만으론 부족하단다, 키리코.
엄마는 여우 신령님이나 할머니의 길을 못 믿으시겠지만 전 믿어주세요. 전 그리 약하지 않아요.
네가?
약간 무시했어. 네가? 아, 이 브금 너무 좋은 것 같아. 한조한테 맞던 걔.
지금 네가 무슨 소리를 하는지는 아니? 걱정 마세요, 엄마. 상상 속의 동물이 절 지켜줄 거예요. 도넛도 비타민으로 바꿔주고요.
당신 아들이 우리한테 빚진 돈이 좀 많아.
아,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디 있는지 저도 모릅니다.
지금 장난하는 걸로 보여? 여우 실력인지 뭔지가 지켜줄 것 같아. 우린 하시모토라고!
야채 좀 챙겨 먹으면 안 되겠니?
오, 잘 어울려.
샐러리도 있고
양아치의 딱이야.
피클이라도.
내가 보는 앞에서
다 널 위해 하는 말이란다, 키리코. 키리코?
한조한테 맞던 걔.
너희 모두 면상을 발로 차주겠어.
<gasps> 면상을 발로 차준다고?
뭐?
하시모토에게 반항하는 거야?
자, 잠깐, 난 면상 차이기 싫은데. 사람 좀 더 불러올게.
뭐?
노래 진짜 좋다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どこへ Gone, gone, gone. どこへガタガタまた吠えてる。相手にできない。夢から覚めない、夢覚めない。いつからか。
아!
우린 하시모토라고.
너희 하시모토는 너무 오래 이 도시를, 이 동네를, 이 사람들을 괴롭혀왔어.
오.
가서 너희 두목에게 똑똑히 전해. 카네자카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.
오.
나 이건 다 <laughs> 아, 다시 존나 웃겨. <laughs> 아, 이게 존나 웃겨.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기네.
<laughs> 괜찮니? 용감한 꼬마 여우구나. 잘 돌봐주세요. 정말 쑥쑥 자라네요.
고맙다, 키리코.
아, 진짜 디즈니, 아무리 봐도 디즈니 같아. 약간 디즈니 영화 하나 보는 느낌 살짝 듬.
키리코,
엄마?
다쳤잖니?
어, 전 괜찮아요. 어쩌면 엄마랑 수련을 계속 할 걸 그랬나 봐요.
어쩌면 나도 네 도넛을 너무 모질게 대했나 보네.
어쩌면 잠시 집에 내려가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
그러면 정말 좋을 것 같구나.
엄마, 아 참, 울지 마요. 이러다 나도 운다고요.
네 할머니가 정말 자랑스러워 하시겠어.
잘 만들었다. 더빙을 진짜 잘했네.
내 아이가 영웅이라니.
아, 좋네요. 어, 잘 만들었어요. 좋은데요? 아니, 이게,
가서 너희 오래 이 도시를,
아니, 여기가 개쩌는 것 같아.
이 동네를, 이 사람들을 괴롭혀왔어. 가서 너희 두목에게 똑똑히 전해.
다시 봐도 개쩌는 것 같아, 여기.
카네자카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고.
아, 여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저는. 아, 근데 뭔가 뭐라 해야 되지? 원래 제가 어떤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걸 보면 더빙판을 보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 좀 대사 전달이나 뭐 어색하게 느껴져가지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, 이상하게 오버워치 시네마틱은 오버워치 시네마틱은 이상하게 더빙판이 더 좋은 것 같아. 왜 이러지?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묘하게 오버워치 시네마틱만 더빙판이 더 좋은 것 같아. 한 번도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는데 딱, 딱 오버워치 게임에만 그런 것 같아요. 그런가? 아무튼 되게 잘 봤습니다. 이거 약간 여자분들이 보시면은 약간 여자분들 약간 엄마 약간 이런 느낌 들으면 살짝 또 약간 눈물 포인트 마지막에 있을 것 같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은 듯? 어, 키리코 시네마틱 잘 봤습니다. 재밌다.